집중력이 그러면 떨어졌다는 얘기야. 그럼 마음이 달라졌다는 얘기인데, 어? 항상 어떻게 마음 쓰는 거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지는 것 뿐이야. 어? 성적을 올렸다는 것은 그만큼 생각을 어떻게 공부에 집중했다는 얘기거든. 다른 생각을 안 하고. 그러면 정신 집중이 높으면 어떻게 기억력이 좋아질 뿐더러 뇌 활용 능력이 좋아지는 거야. 근데 지금은 어떻게 그 열정이 뭔가 원인이 있을 거 아니야. 사그라든 열정이. 마음이 복잡해졌다는 얘기거든. 생각이 복잡해졌다는 얘기고. 어? 그 이유를 찾아가지고 생각을 단순하게 내려놓으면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지금 고등학생 신분 아니야. 공부에 나의 직업이야, 공부가. 어? 인생에서 가장 부모님 밑에서 공부만 하면 되는데 공부가 세상에서 가장 어려워 또. 그지? 공부가 직업이지만은 공부가 쉽지만은 않단 말이야. 누구든지 공부에 다 적성과 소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응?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성적을 그만큼 올릴 정도 머리는 좋다는 얘기거든. 응? 근데 자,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인물이 되려면 머리도 좋아야 되지만은 가슴도 따뜻해야 돼. 머리 좋은 사람들이 세상을 지배자로 해가지고 남을 이용해 먹는 사람도 많거든. 그런 사람은 머리는 좋아. 영악한 거야, 영약해. 근데 가슴이 따뜻하지 않아. 남과 나를 동시에 배려해야지 내가 가슴 따뜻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머리가 영약한 사람은 가슴을 쓰는 게 조금 둔한 사람도 많거든. 지금의 우리의 교육 시스템이 제일 문제야. 머리형 인간을 잘 만든다는 거야. 지식형 인간. 암기해가지고 머릿속에 집어넣은 것을 시험 봐가지고 성적순으로 매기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세상은 절대 못 만들어. 그냥 가슴 따뜻한 인간이 안 나와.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에 너무나 광범위한 경쟁의 치열함 속에서 어떻게 서로 나중에는 자멸하게 돼. 그런 구조라. 자, 인간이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렇게 힘들다, 고통스럽다라고 우리가 잘 나눌 수 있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전 인류가 겪는 거거든. 이제 17살이란 말이야. 앞으로는 너의 세상이야. 세상의 주역이 될 수 있단 말이지. 어? 지금의 엄마 아버지가 사는 세상하고 너희들이 주류가 되는 세상하고는 틀려.
우리는 자, 아주 복잡한 사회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너무나 생존 경쟁이 치열한 문화를 건설했거든. 근데 아들들이 똑같이 살아가면 이거는 사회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끌어안고 살게 된단 말이야. 근데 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 세상의 모순을 치료해 주면서 세상을 아름답게 건설할 수 있는 머리와 가슴을 쓰는 사람이 훨씬 더 되면 좋지 않을까? 어? 그래. 공부하는데 목표가 있어야 되거든. 자, 내가 머리하고 가슴을 동시에 쓰는 인간, 그리고 행동하는 인간이 돼봐. 좋은 머리를 써가지고 따뜻한 정을 놔주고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제도, 그런 제도와 그런 법률, 그런 정치, 경제, 문화, 윤리를 네가 사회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으로 변한다면은 더없이 훌륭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야. 왜? 첫째, 네가 행복해야 되거든. 공부를 했을 때 네가 행복하면 돼. 근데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이게 불행하다 그러면 공부 안 해도 돼. 네가 세상에 이롭게 하는 것은 네가 제일 행복해야 되는 거야. 어? 본인이 행복할 때 가장 어떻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나도 내가 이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제일 행복하기 때문에 하는 것뿐이야. 남한테 인정받으려고, 남한테 사랑받으려고, 어? 돈 많이 벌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 다만 내가 이 공부를 해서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이런 거거든. 어? 남을 치유해주고 남의 아픔을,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는 거. 어? 가슴 따뜻한 사람은 어떻게 해? 생각을, 부정을 치료해주고, 어? 가슴에 아팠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제일 좋거든. 어? 내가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도덕을 잘하는 사람은 정치를 잘하는 사람은 다 틀리잖아. 본인이 제일 잘하는 과목이 뭐야? 영어. 영어. 아이고, 영어 잘하면 요새 아주 좋잖아. 어? 그러니까 자, 공부를 하는데 내가 나중에 커가지고 내가 가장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공부를 하면 최고 값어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어. 자, 엄마 아빠가 나를 열심히 뒷바라지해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누구를 위해서 사느냐? 나를 위해서 살아야 돼. 엄마 아빠 기대에 부응하는 것도 아니야. 내 삶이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공부를 이용하는 것뿐이란 말이야. 어? 지식도 이용하는 것뿐이야. 왜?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어? 감정도 내가 느끼는 건데 감정도 결론 내가 행복해지려고 느껴야 되는데, 어? 관계에서 트러블 생기면 엄마 아빠도, 자, 엄마 아빠가 꾸중할 때는 어떻게 해? 내 감정이 좋지 않단 말이야. 근데 엄마 아빠는 자식 잘 되라고 전부 잔소리하는 거거든.
근데 엄마 아빠가 잔소리할 때는 나하고 부딪히는 감정 때문에 내가 그 말을 곱게 들을 리가 없어. 응? 자, 엄마 아빠가 자, 이런 신나이 공동체에서 자, 마음 공부를 한단 말이야. 아버지가 엄마가. 근데 아들까지 이제 마음 공부가 뭐냐? 어? 마음 공부를 어떻게 자기 자신이 제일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는 것뿐이야. 어? 누구든지 자, 주변에 고통스럽게 마음을 쓰는 친구 많잖아. 그치? 자, 공부를 잘해서 행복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공부를 적당히 하면서도 자기 일을 잘하는 사람도 많고, 공부가 뛰어난 재능이 있는 사람도 많고, 공부에 재능이 없는 사람도 있고, 다른 거에 재능이 있는 사람이 많거든. 하늘은 무한한 다양성을 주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의 소질과 적성을 맞아가지고 내가 가장 행복하고 보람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고등학교 때는 자, 그런 자질을 갖추는 게 좋아. 그래가지고 수능을 자, 잘 봐가지고 일류대학을 가는 것도 왜 중요하냐. 일류대학을 가면 어떻게 해? 그만큼 사회적으로 인정받기도 쉽고 널리 내가 뜻을 펼치기에 좋다는 얘기. 어? 영어를 잘하면 자, 통역하는 것도 좋고, 어? 동시통역사도 좋고. 그러면 세계 여러 나라 가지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면서 인식의 폭을 넓히고, 어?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자, 화합하는 에너지양을 쓰면 더 좋지. 그러니까 공부를 왜 하느냐. 내가 목표의식을 좀 더 명확하게 세우는 게 좋단 말이야. 17살이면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2학년이. 1학년. 그러면 입시 준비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네. 그지? 공부를 더 열심히 해가지고 성적도 높일 수 있고. 그러니까 공부를 왜 하는가? 너와 첫째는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공부도 한다. 두 번째냐, 많은 사람들한테 행복한 삶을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갖고자 하는 거. 어? 그래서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어? 그리고 생각의 폭도 넓히고, 마음도 따뜻하고, 그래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면 금상첨화지. 어? 그런 사람이 되리라고 이 자리에 온 거예요. 응? 엄마 아빠를 잘 만났기 때문에, 어? 아들이 여기까지 와서 자, 세상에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도 극히 드물 거야. 자, 왜 살아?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 산다. 공부 왜 하나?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것뿐. 그리고 내가 보람된 일을 세상에 전달하고자 그 지식을 잘 활용하게끔, 지식을 지혜로서 응용하려면 많은 어떻게 시행착오를 겪어야 돼. 응? 근데 지식이 아주 유용하거든. 지식이 없는 사람은 지혜를 만들 수가 없어. 응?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어떻게 해? 좋은 책, 좋은 사람, 응? 좋은 문화를 접하면 접할수록 어떻게 해? 우리는 그거를 응용해서 쓸 수 있는 가슴이 따뜻하면 어떻게 해? 지혜화 되는 거야. 그러면 지혜는 이게 너와 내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지혜야. 지식은 어떻게 해? 나만 살아남기, 나만 더 인정받고 내가 출세하고 내가 좋은 머리라고 증명하기 위해서 많이 안다라는 상을 키우는 게 지식이야. 내가 많이 안다. 많이 알아서 이것을 융합하는 게 현실에서 융합해서 써먹을 수 있는 게 지혜란 말이야. 지식이 없으면 지혜를 만들 수가 없어. 그러니까 공부를 왜 하는가? 지식을 쌓아서 지혜를 만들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공부할 수 있는 목표의식을 명확히 하는 게 좋아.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 어? 영어를 잘한다면 어떻게 해? 그만큼 재능이 있는 거야. 응? 그리고 다른 거에도 충분히 머리가 따라주니까 수능을 잘 봐가지고 좋은 대학을 가가지고 많은 사람하고 교감을 해서 세상을 이롭게 살 수 있는, 내가 세상을, 첫째는 내가 행복해야 되고, 두 번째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 엄마 아버지가 자식 낳은 보람이 제일 클 거고, 어? 야, 우리 아들 기특하다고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가 가슴이 뿌듯해질 거 아니야. 응? 그리고 어떻게? 제일 보람 있는 건 어떻게 해요? 본인이 성취욕, 본인이 꿈을 이루었다는 거에서 대단하게 기뻐할 거야. 어? 나중에 30년, 40년 뒤에 어떻게? 내가 꿈꾸는 내 삶을 그림을 잘 그리면 되거든. 지금 현실에서 내가 꿈꿨던 그림을 잘 그리면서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 응? 대학을 나와가지고 내가 소신 있게 일을 펼칠 수 있으려면 지금부터 내 마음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